그리고 인스타그래머는 여기서 어떤 거 캐는 거였죠?
어, 어잉? 없어졌다. 아, 요거요.
그거예요. 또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하시겠네요. 들어주는 게 없는 거를.
그럼 실제로 여기 앉아서 들어주실래요? 사진 찍을 때 오늘은 얘로 찍으면 안 되고 얘로 찍어야겠네요.
어떤 사진이요?
그 스태프들 막 다리 길어 보이게 찍고 하는 거.
아,
어제는 이 화면 자체가 아예 미러링 해가지고.
아까 이거, 이거로 안 하시고 요걸로 하신 거예요?
네, 어제 이거 미러링 안 하, 미러링으로 해드렸어요.
음, 음, 그럼 이거, 이걸로 미러링을 해드릴까요?
네, 그게 조금 더, 네.
그게 더 편- 편하세요?
이거 매일 해야 되는 거죠?
그런가 봐요.
감사합니다.
어, 어, 잠깐만요. 그럼 이거를 얘는 화면 송출은 얘는 해놔야 되는 거죠, 그러면?
네, 그런 걸.
그쵸? 알겠습니다.
라이브는 들어줄래, 앉아서?
제가?
너무 외로운 싸움인 것 같아.
오시는 거예요?
좀 이따가.
아, 오빠 일 등 했어요.
이따가 게임하러 오실 거죠? 여섯 시 반에. 어, 여섯 시 반에 이따 오실 거예요.
네? 아니요, 처음이에요, 저희가.
방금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방금 먹었어요.
아, 잘하긴 잘하네.
응.
오늘 꼭 일 등 해줘야 돼요, 대회에서. 우리 여기서 아직 일 등 한 번도 안 나와서. <laughs>
이거 받았어요?
아니요.
이거는 집에 핸드, 본인 핸드폰에서 어? 배틀그라운드 체험했으니까 아이템 이거는 받을 수 있고, 이제
어, 이거 게임 참여하잖아. 대회 참여하는
이거는 게임 배틀그라운드 참여하시는 전.
일 등 했어. 걔를 죽여서 일 등 한 거야?
뭐야, 그건 뭐야?
야. 이건 스페셜 상자 열린 거고.
대회에서 한 사람 탑재 개별적으로 몇 자씩
체험 많이 했어요? 입, 입 떨어져, 입 어디 갔어?
아니, 아니, 이 자체를, 그러니까 일, 이, 삼, 이, 삼, 사 등 못 들은 사람들도 줄 수 있게끔 이걸 준 거야.
입 어디 갔어요? 입이 사라졌어요.
게임 한 사람들 다 주는 게 아니라?
어. 저기 나는 이거 있는 거 저게 끝날 때까지 저거밖에 없는 거야.
이거 요거예요?
어.
네.
이거 대회 하루에, 하루에 네 장 맞춰서
저기요, 혹시 아까
네.
하는 거야, 이거.
말씀하신 대로 저 유동적으로 이렇게 돌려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왜냐면 저희 다섯 시 반에 왔는데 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이상 안 했어?
그래서 이제 막 기다렸다가 만약에 여섯 시 십 분, 이십 분에서 하고 있다가 그래도 체험을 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 삼, 사 등이라고.
아, 네,
아니면
그래서 이, 삼, 사 등한테 다 줬어.
어차피 그거 예약은 저희가 여섯 시 반으로 해주, 거의 해드릴 걸로 확정이 그- 됐거든요.
이, 삼, 사 등 아니면 억울하잖아. 그래서
친구들 해줄 건데, 네, 옆에서 다른 기능 체험하시는 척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같이 해드릴 거예요.
네.
선착순 이미 있다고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태권도는 안 가시는 거예요.
아, 도쿄 못 가.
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따가 오세요, 고객님.
태권도 아니에요.
음, 이따가 또 와요.
매번 나가면 똑바로 안 봐?
나는 그 옆에
이상 사등 컵지 우리가 내 생각에 다시 한번 확인해봐.
아, 예, 맞아요. 그거 봐서 그래서 다 그렇게 간판이 항상 있길래 그렇게 다
그래, 이거는 가지고 아니야, 저게 제일 끝이야, 우리.
나이.
문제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 하실 때 여기 사진 계속 보시는 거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이분 사진 한 번만 켜서 해주시겠어요?
이분이요?
네. 이분 잠시만요.
야, 쟤는 똑바로 알고 있는데 왜 누나한테 안
네, 이분 하고 계시면 제가 사진 좀 필요해서.
아, 네네네.
네.
지금, 지금 이걸로 바로 킬까요, 그러면? 지금 찍으실 거예요?
어, 아니 지금 그럼 지금.
여기 지금 이거 보고용 사진 찍을 거라 잠시만. 혜미야, 여기 화면, 화면, 화면. 앉아서 체험. 이렇게 해드릴까요? 앉으실래요? <laughs>
아, 앉아서 모른 척 해달라고?
네. 안녕하십니까. Instagrammable 사진 찍는 시간입니다. 이제 저희 갤럭시 노트 나인 같은 경우는 intelligent 카메라라는 기능이 들어가서 필터 없이도 사진 촬영이 가능하신데요. Instagrammable 사진 찍기 시간에서 한글 비율 촬영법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목소리가 지금 안 나와. 그래서 지금 Instagrammable한 사진을 촬영 팁을 드릴 건데, 이제 요즘 고객님들 사진 촬영하시고 인스타그램 사진 올리실 때 필터라던가 어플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그런 거 이제 사용하실 필요 없이 저희는 intelligent 카메라 하나로 사물이라던가 동물, 음식 사진도 언제 어디서나 선명하고 색감 있는 사진을 사-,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Instagrammable한 사진 찍기를 해서 유명 팔로워들의 사진을 한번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보시면 지금 색감 같은 경우가 명확하게 나타나는데요. 저희 노트 나인 같은 경우는 intelligent 카메라가 스무 개의 옵션 아이콘을 자동으로 띄워주기 때문에 별도의 필터라든지 어플이 없어도 이렇게 명확한 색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또한 보시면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수직 수평이 굉장히 잘 맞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직 수평 맞춰서 위에 친구들이 뛰어, 머리 위에서 뛰어노는 이런 재미난 인스타그램 사진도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저희 인텔리전트 카메라 안에 있는 옵션 아이콘을 보여드릴게요. 해변 모드 같은 경우는 에메랄드빛 해변과 백사장 같은 경우, 경우도 이렇게 뚜렷하게 명암을 나타내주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쉽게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하늘 같은 경우도 저희가 흰색 구름만 촬영이 되면 이렇게 <laughs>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풍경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유럽 같은 데 놀러 가셨다 보면은 저희 유럽은 지붕들이 워낙 빨갛고 예쁘게 동화처럼 잘 되어 있어서 그냥 막 찍어도 예쁜 사진이 나오지만 노트 나인을 이용하시면 이렇게 뚜렷한 색감으로 더욱더 동화 같은 사진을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폭포 모드 같은 경우는 위에서 물이 내려오는 그런 폭포가 명확하게 나타날 경우에 이렇게 명암을 대비해서 사진 촬영을 해주고 있고요. 텍스트 모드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옛날 휴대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접사라는 기능이 따로 있었지만 요즘은 저희 노트 나인 같은 경우는 접사라는 기능이 따로 없어도 텍스트를 자체를 인식을 해서 이렇게 뚜렷하게 텍스트도 촬영을 해주고 있어요. 일출 일몰 같은 경우는 해당 그 국가의 일출과 일몰 시간이 맞춰주시면 이렇게 일출 일몰도 뚜렷하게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일출 일몰 나오는데 초점을 잡게 되면은 뿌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런 노을이라든지 해가 뜨는 장면도 색감을 명확하게 촬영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인물 같은 경우도 저희가 피부톤을 따로 보정하지 않아도 이렇게 선명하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 고객님들 음식 모드 촬영하실 때 푸디 어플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는데 저희는 푸디 어플을 이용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음식을 인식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맛깔스러운 음식 사진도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존의 사진은 역광이 들어오면 사진 뿌옇게 나오거나 빛번짐이 심하거나 했었지만 저희는 이런 선명한 역광 모드 사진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야경을 고객님들 봄에 뭐 불꽃 축제라던가 이런 데 가셨을 때 사진 찍으시면은 불꽃 초점 잡으면 배경 완전히 까맣게 되고 배경 잡으면 불빛 빛 번져서 사진을 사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희 야경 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빛 번짐 없이 선명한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모드 같은 경우도 명확한 색감으로 사진 촬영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새 같은 동물이라든지 아니면 산, 절벽이라든지 이런 푸른 초원도 예쁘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물가 모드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필터 처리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예쁜 사진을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물 모드 같은 경우는 보시면 털이 한 올 한 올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다 살아있는 게 느껴지실 거고요. 눈 모드 같은 경우에도 햇빛의 반사가 빛번짐 없이 이렇게 선명하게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녹색 풍경 모드 같은 경우도 보시면 그 녹색 부분이 더 이제 진하게 명암 대비가 확실하게 들어가고요.
꽃 같은 경우도 이파리와 꽃 봉우리가 색깔이 명확하게 대비가 되게끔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리 같은 경우 매우 동화처럼 나왔는데 저희 노트 나인으로 직접 촬영한 사진이에요. 보시면 정말 별도의 기술 필요 없이 듀얼 픽셀 카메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초점 잡아서 이렇게 가까운 사물과 멀리 있는 피사체까지도 선명하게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나무 같은 경우도 이제 단풍과 푸른색을 명확하게 색감을 비교를 해주고 있어요. 앞에 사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니언즈를 닮아 있는데요. 저희 롤케이크도 먹음직스럽게 사진 촬영이 잘 되었고요. 지금 고양이의 콧수염이라던가 털 부분도 보시면 한 올 한 올 가닥가닥 이렇게 선명하게 사진 촬영이 들어. 야경 같은 경우도 빛번짐 없이 매우 선명하게 사진 촬영이 들어가고요. 이제 저희가 다리가 길게 보이는 방법을 사진 촬영을 도와드릴 텐데요. 한번 사진 촬영 도와드릴게요.
사진 찍으려고 이거. 네? 사진 찍어주려고. 네, 옆에 들으려고.
앞쪽에 서주시면 제가 다리 길게 찍어드릴게요.
나 지금 유에스 전에 너무 잘생겨서 여기 서 있으면 되나요? 응.
네, 보시면 일반적으로 남자친구분들, 여자친구분들 사진 찍어주실 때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는데 다리 굉장히 짧아 보이죠?
눈 깔 때만 내가 가면 네.
네, 근데 아래쪽에서 지금 밑에 수평선 맞춰서 촬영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다리를 길어 보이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잘
아, 정말 원래 다리가 긴 편이신가요? 그래서 이렇게 인스타그래머블 사진 찍기 라이브 방송 시간이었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앞쪽에 저희 흰색 셔츠 입은 프로모터 분들에게 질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거예요.
십 분밖에 안 해. 이렇게 짧게 하네?
핀
다른, 다른 날 중에 삼십 분씩 하네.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충분하고요. 근데 팀장님이 너무 길게 요구하셔서 프로모터분들 조금 힘드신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얘기해? 진짜로?
정석을 요구하신다고?
어?
정석을 요구하신다고.
정도는 해야지. 정석이 돈이 있는 게 아닌데.
근데 내 건 스크립트 원래 짧아.
아니, 다른 사람들 스킨케어를 안 해도
다른 애들은 스크립트가 육십 장 이렇게 되는데 내 거는 몇 장, 열 장도 안 돼.
라이브야, 라이브야.
어?
라이브야.
어. 팀장님이